자, 아니 근데 형 이거 일본이랑 중국이랑 하는데도 막 렉이 없어요. 잘 돼. 점프 뛰고 싶지? 점프 뛰고 싶지? 점프 뛰고 싶잖아. 점프 뛰어. 점프 뛰고 싶잖아. 그렇지. 뛰어야지. 그렇지. 점프 뛰고 싶잖아. 점프 뛰어, 점프 뛰어, 점프, 점프. 야, 이씨, 잠깐만. 점프 뛰고 싶잖아. 점프 뛰고 싶잖아. 왜, 잠깐만. 야, 야, 야. 야, 이거 그거 하지 말라니까. 자. 점프 뛰고 싶지? 점프 뛰고 싶지? 점프. 내가 잡아줄게. 아이, 더럽게 안 뛰네, 진짜. 한 번 더 잡아줄게. 바보. 점프 뛰고 싶지? 점프. 아이, 아, 내. 아, 근데 뒤로 스텝도 하는 그 타이밍에 뛰냐? 자식이. 잠깐만, 잠깐만. 나 미안해, 미안해. 점프 뛰고 싶지? 점프. 점프. 그렇지. 그렇지. 뭐 끝났죠, 이제. 잠깐만, 잠깐만. 조심해야 돼, 이거. 빨려 들어가면은 다 이기고 있다가 질 수가 있어요. 잠깐만. 어허. 오, 나이스. 와봐, 와봐, 와봐. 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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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뛰고 싶잖아. 아유, 야, 야, 야. <clears throat> 점프, 점프 뛰고 싶. 내 선풍각 해줄게. 아하. 점프, 점프 뛰고 싶잖아. 점프, 점프, 점프. 아이, 자, 그렇지. <laughs> 자, 집에 쌀도 없으신 분 어서 오세요. 네가 샤우스리 잡아줄게. 점프 뛰고 싶잖아. 바보야, 뭐 다 걸어오는 거 말고 뭐 없어? 점프 뛰고 싶잖아. 그래. 장기에프는 초고수만 하는 거야. 어디 장기에프를 고르고 있어. <laughs> 근데 뭐 소리가 이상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? 못하는데요? 아니 이게 울트라 실버라고? 아, 정말 기가 막힙니다. <laughs> 장기에프는 쉬운데 다른 애들은 뭐 진짜 어려워요. 와, 감사합니다.
You are getting close to a rank up.
자, 3949점. 예, 리벤지 가나요? 리벤지 가자, 들어와. 그래, 그래. <laughs> 제가 잘한다고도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잖아요. 예, 생각을 좀 유연하게. 자, 돌아. 똑같아, 똑같아. 점프 뛰고 싶잖아. 점프 뛰어, 점프 뛰어. 그렇지.
그렇지. 아, 잠깐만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자, 점프 뛰고 싶잖아. 점프. 이제 선풍각이다. 아, 잠깐만. 야, 뭐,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. 친하. 아하. 점프 뛰고 싶잖아. 점프, 점프. 뭐, 얘는 뭐 앞으로 걸어오는 거 말고 하는 게 없어. 이런 장기포가 다 있어? 그, 야, 쏠게, 쏠게. 와, 뭐 어떻게 뛸 거잖아. 뛸 거잖아. 뛸 거잖아. 그래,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, 아, 잠깐만. 아, 알았어. 미안. 야, 야. 아이씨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. 어우씨, 피. 아, 잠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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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알았어, 알았어. 야. 얘는 뭐 평타도 안 되고. 야, 순식간에 역전됐네. 자. 야, 이러다 잡히면은 끝나는 거. 어허허허. 어허. 점프, 점프. 야, 무서워. 와, 쟤 이렇게 걸어오면은 뭐 할 게 없어. 막 속으로 엄청 쫄. 야. 야, 이거 뭐 평타 백날 때려봐야 이거 잡히면. 자, 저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뛸 거잖아. 뛰어, 뛰어, 뛰어. 아하. 뛰어, 뛰어, 뛰어. 야, 야, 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잠깐만. 야, 야, 말. 얘는, 아, 이상해, 이거 평타가. 자, 너 한, 죽어봐라. 알았어, 알았어. 죽어봐. <laughs> 뭐야, 이게 잡혀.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나 이거. 아니, 무슨 장풍도 뚫고 다 뚫어. 잠깐만. 야, 야, 야. 아, 힘들게, 힘들게 다 때려놔도. 야! 아니, 여러분, 게임이 내가 99를 이기고 있잖아요. 한 방에 이렇게 역전되는 게 있냐고. 내가 그렇게 많이 때려놨는데. 와, 다가오지 마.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 오지 마, 오지 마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예. 씨, 뭐 별것도 아닌 게. 별것도 아닌 게. 지금 저 한 대도 안 맞았어요. 자, 도망가, 도망가. 바뀌면 도망가야지. 예, 그런 거 없어요. 어차피 안 볼 사람, 모르는 사람이에요. 예, 중국 사람. 볼 일도 없고요. 예, 뭐, 자, 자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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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그렇지, 그렇지, 뛰어, 올라와. 아, 그렇지. 아이, 이게 왜 그래? 자, 뛰어. 자, 뛰어. 아, 잠깐만, 아, 야, 야, 야. 자, 아, 씨. 야, 피곤하다. 잠깐만, 잠깐만.
왜 때리다 마냐? 잠깐만. 야야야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도 승룡권 있다고. 와, 진짜, 와, 장기포 이렇게 무서웠어요? 아, 미치겠다. 와, 빡세다, 빡세. 자, 과연 점수를 몇 점 줄지 한번 여러분 봅시다. 골드!